오늘도 해보자. 우리 아직 끝 안 났어. 안녕하세요. 디제이 오한희입니다. 여러분, 월요일 아침입니다. 시작은 늘 조금 버겁지만 이 시간을 잘 통과하면 한 주가 훨씬 가벼워지죠. 오늘은 드라마 스물다섯, 스물하나의 한 문장을 떠올려 봅니다. 오늘도 해보자. 우리 아직 끝 안 났어. 짧지만 이 말엔 이상하게 힘이 있습니다. 어제 잠깐 흔들렸어도, 지난주에 조금 지쳤어도 그게 우리가 끝났다는 뜻은 아니니까요. 지금 다시 시작해도 충분하고 조금 늦어도 괜찮고 오늘 한 걸음만 내딛어도 어제 나보다 분명 더 멀리 가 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의 월요일이 바로 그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. 오늘도 해봐요. 우리 아직 정말 끝 안 났습니다. 그럼 이번 한 주도 기분 좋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바쁜 한 주의 따뜻한 시작, 여기는 극자기 라디오입니다.